자연특별시괴산
자연과함께하는청정괴산에서 배추 농사를 직접 지어서 절임배추를 하고 있는 양달농장
안종영.
박경자입니다. 괴산 절임배추 양달농장에서는 11월 1일부터 발송합니다. 양달 아저씨, 배추 잘 키웠네요, 올해.
야, 올해 아주 일교차도 심하고 일기도 나빴었는데 배추는 잘 컸어요.
글쎄, 이거 품종은 뭐예요?
이게 브라운플러스인데요. 이게 아주 채도 좋고 아주 배추 맛이 엄청 좋아요.
채가 좋아.
김장해 놓으면은.
맞아요. 그럼 이거 언제부터 수확을 해야지 맛있나요?
아, 이게 7월 20일 날 파종을 해서요.
예.
한 10월 20일께부터는 언제든지 수확을 해도 되죠. 예.
아, 그래. 2024년도 괴산 절임배추잖아요. 이게 이제 양달농장에서는 올해 가격 어느 정도 받으실 건가요?
아, 올해는 전년도와 동일하게 택배 포함해서 46,000원 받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거 주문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주문 방법은요, 문자나 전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될 수 있으면 문자로 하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전화는 우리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를 잘 못 받아요. 그래도 부재중 전화가 있으면은 시간 날 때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이 10월 19일인데요. 아직 이제 출하 날짜는 남아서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돼 있나 한번 우리 아저씨 잘라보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봅시다. 오, 아우, 지금도 뭐 잘 찼네. 너무 예쁘다.
이게 갈라놓고 보니까 아주 속이 많이 찼네.
글쎄요, 아주 뭐 최상이네요, 뭐.
아유, 그죠? 아주 최상이네, 최상. 며칠 있다 하면 아주 뭐 엄청 좋겠어요.
속이 좀 더 차면서 아주 뭐 고소하고 좋을 것 같아요. 절임배추
양달농장 이용해주세요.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